개인의 실력에 따라 세 가지 등급으로 나뉘는 경륜. 가장 우수한 실력을 갖춘 특선급, 그 아래 우수급과 선발급으로 세분화할 수 있습니다. 경륜은 고유 색상의 유니폼을 입은 동일 등급의 선수 칠, 팔 명의 프로 선수가 우승 상금을 놓고 펼치는 스포츠 레이싱 경주입니다. 선행, 재치기, 추입 등 다양한 전법과 폭발적인 스피드가 잠시도 눈을 뗄 수 없게 하죠. 경기에 출전한 선수들은 삼백삼십삼 미터의 사이클 경주 트랙을 다섯 바퀴 돌게 됩니다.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는 맨 앞자리에는 일종의 바람막이 역할을 하는 선두유도원이 자리해 세 바퀴를 이끌어주는데요. 선두유도원이 빠지고 이제 남은 건 마지막 두 바퀴. 모든 걸 걸고 전력 질주할 차례입니다. 그리고 짜릿한 승부가 가려지죠. 비디오 분석과 정확한 카메라 판독을 거쳐 순위가 최종 결정됩니다. 승자에게는 우승 상금이, 승자를 마친 고객에게는 배당금이 환급됩니다.